이천이십일 년 시월 청주에서 있었던 사건 판결입니다.
피해자는 만 오십 세의 아버지이고 가해자인 피고인은 그 아들입니다. 술에 취해 있던 아버지가 굳이 왜 거기에 버려둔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주방 싱크대 배수구에 담배꽁초를 버려둔 겁니다. 취해 있던 시간대도 대낮인 거 보면 한두 번 그러신 건 아닌 듯 싶습니다. 그 광경에 화가 난 아들은 아버지에게 담배꽁초 때문에 어디 음식을 해먹고 싶겠어? 빨리 치워! 라고 분노의 한마디를 질러주고 방으로 들어갔는데 술에 취한 아버지는 그 말이 그리 곱게 들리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아버지는 화가 나 아들 방으로 쫓아들어갔고 아들을 끌고 거실로 나와서는 멱살을 잡은 겁니다. 이에 아들이 멱살 잡은 손을 뿌리쳤으나 또다시 멱살을 잡고 또 뿌리치고 계속 그렇게 아버지가 멱살을 잡으니 아들이 아버지를 저지하기 위해 아버지의 어깨 부위를 양손으로 세게 밀쳤는데 술기운에 몸의 제어력이 약해진 아버지는 뒤로 넘어지면서 뒤통수를 바닥에 세게 부딪혔고 이로 인해 사망에까지 이르게 된 안타까운 사건입니다.
형법 제이백육십 조 이 항 존속폭행. 자기 또는 배우자의 직계 존속을 폭행한 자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칠백만 원 이하의 벌금. 형법 제이백육십이 조 폭행치사상. 폭행으로 사람을 사상에 이르게 한 때는 상해, 상해치사죄를 적용한다. 형법 제이백오십구 조 이 항 존속상해치사. 자기 또는 배우자의 직계 존속을 상해하여 사망에 이르게 한 자, 무기 또는 오 년 이상의 징역.
판결. 피고인인 아들은 자신의 잘못을 후회하고 반성하고 있으며 다른 유족들 모두 피고인의 처벌을 바라지 않으며 선처를 해달라고 탄원하고 있다. 거기에 피고인은 어떠한 형사 처벌 전력도 없다는 점을 고려해 다음과 같이 판결한다. 주문. 아들인 피고인을 집행유예에 처한다.